아, 드디어 지리산 왕달맞이 꽃이 피었습니다. 어제 저녁에 필 것 같아 가지고 기다렸는데 좀 어두워 가지고 내일 새벽에 봐야 되겠다 했더니 여지없이 폈습니다. 정말 예술입니다. 아, 사연도 그렇지만은 이걸 제가 저쪽으로 심었어요. 근데 아직 안 폈습니다. 저쪽은. 근데 얘 이쪽으로 이게 지금 고목 그 나무에 뿌리 내리고 큰 거거든요. 그래서 다른 데로 못 옮기고 그냥 그 통나무째로 지금 땅에다 묻어둔 건데, 이야, 놀랍습니다. 이 자태가. 고요한 새벽에 닭 울음소리와 함께 안개가 흐르는 산골짜기를 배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정초하게 피어 있다니 놀랄 노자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제 주먹이죠? 주먹만 해요. <laughs> 달맞이꽃이.